천연된 도시 여러분, 왕국 수도 아유타야에 왔습니다. 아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얘기해 주신 게 이제 여기가 원래 수도였대요. 근데 이제 나중에 방콕으로 지금은 옮긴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마 이제 그때 남은 이제 여기 뭐라 그래, 그때 지어놓은 건가 봐요. 오, 들깨 존나 무서워. 졸라 무서워. 와, 씨. 다 왔나 보네요 또. 금방금방 오네요. 여기가 방콕 전에 수도였대.
Yeah, this one วัดพระศรีสันเพชร Yeah,
아, 오케이. Inside, 오케이.
yeah. This one มงคลบพิตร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วัดพระราม Yeah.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끝이네, 이제.
In the center.
오케이.
This one maybe 7:30 open.
아, Seven, this also 7:30?
Yeah, this one. Yeah. Yeah.
아,
Maybe now you walk around outside, take a photo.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야, 아저씨 영어 잘하니까 편하네. 잘하면 일단 여러분 아저씨 돈 좀 더 여러분 지금도 문 안 열었다는데 일단 그냥 들어갑니다. 아, 죄송해요. 방송이니까 여러분 이해 부탁드려요. 오, 여기 좋네, 여기는. 저 끝에 보이나요? 야, 여긴 좀 좋네. 여러분 걔 아까 봤죠? 쫓아오는 거. 공원 아니고 여기가 뭐라 그러죠? 뭐 이제 아저씨가 그런 설명까지는 안 해주셨는데 딱 보니까 여기가 이제 옛날 뭐 왕이 살았던 데인가 보네요. 어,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오, 이거 뭐야, 개구리 소리예요? 개구리 어디 있지? 그럼 개구리 어디 살아요? 무슨 소리지? 개구리야? 소리 개 크네. 방울뱀? 오. 아, 방울뱀이라고요? 예? 아, 혼다파님도 그렇죠. 옛날에 그거 엄청 엄청 많이 보시던데. 어우, 개 무섭다. 뱀 있을까봐 일단 갈게요. 여기도 들깨 있네. 들깨 개 무서워. 들깨 졸라 무섭네. 와. 저 들깨 있어서 무서운데 반대로 가야겠다. 들깨 아까 저 들깨 있어. 들깨 집 없어졌다. 가야겠다. 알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들깨 있어. 봐봐. 개 무서워. 아, 왜 이렇게 여긴 들깨가 왜 이렇게 커? 무섭게.
여기 일로 가면 toilet인데 일단 한 바퀴 돌아볼게요. 할머니는 왜 저한테 이렇게 쳐다보시지? Hello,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 สวัสดีค่ะ
아, เกาหลี. สวัสดีค่ะ. 오, 들개 개무섭게 생겼다.
ได้มานี่มาไม่กัดละไม่กัดไม่กัดไม่กัดแม่มานี่มาเร็ว
오, 개무서워.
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
아, 신기한가 보네. 아, 할머니 할배 신기한가 봐. 아, 들개 이렇게 무섭게 생겼네. 더운 정도가 아니고 진짜 더위 먹을 것 같아요. 여기 뭐 개들이 여러분 빨개요. 그거 여러분 이거 그거 아니죠? 눈 빨간 애들 그거 있잖아요. 무슨 뭐 좀비 영화 보면 개들 이렇게 눈 뻘겋잖아요. 물리면 그러고 좀비 되고. 아, 개 무섭네. 아, 눈이 빨개. 더운 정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안에 못 들어가요. 예. 다 닫혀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오픈 시간 전이라 그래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일찍 와서 그래요. <laughs> 너무 일찍 와서. 그래서 입장료도 안 내요. 그냥 몰래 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 여러분 여기 문 닫혀 있긴 한데 이렇게 볼 수는 있네요. 오, 이거네. 탑 이쁘네, 여러분. 인정? 이야, 이쪽에서 한번 봐야겠다. 여기서 들어가지, 지금 문 닫아서 들어가진 못하고 여기서 볼게요. 탑 지리네요. 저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안 열어가지고 못 들어가. 여기 잠겨 있어. 아, 지금 들어갔다가 지금 이렇게 됐어. 보여드려야겠네. 진흙 다 묻었어. 아, 저기 안에 진흙 때문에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 아. 여기는 10밧. 아니네, 외국인은 50밧이네. 오, 다람쥐. 다람쥐. 오, 50밧. 여기 입장료 50밧이래요. 태국인은 10밧, 외국인은 50밧. 그래도 싼 거예요. 다른 데, 다른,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다른 나라 가면 훨씬 비싸게 받잖아요. 이런 거보다. 저렴하네요. 아, 우리나라 지금 딱 경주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여러분 이게 뭐라 그러죠? 이쪽으로 이렇게 쭉 보이니까 계속 지나가면서 보겠습니다. <laughs> 아침 산책을 아유타야로 왔네. 진짜 지렸다, 여러분. 인정? <laughs> 아침 산책을 아유타야까지 왔네. 아, 역대급이죠, 여러분. 심지어 아침에 방콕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그래도 여러분들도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 맞죠? 가이드랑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전 원래 역사박물관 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가이드랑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역사도 듣고 좀, 뭐 또, 카더라도 듣고 이러면 재밌죠. 여기 봐봐, 저밖에 없어요. 이 시간에 관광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저 혼자 하는 거예요. 여기 뚝뚝이 아저씨 저만 기다리고 있네.